예정된 시각보다 십 분 이릅니다. 열 시 사십 분이고요.
아, 그런가요? 음.
네, 소통에 대한 이재명 후보님의 의지 때문에 준비가 되면 바로 시작하겠다 하셔서 십 분 일찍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제가, 제가 빨리 하자 그랬어요.
얼마나 많이 하고 싶으셨으면.
<laughs>
<laughs> 네, 오늘은 공식 선거운동 십일 차 아침이고요. 어, 다 아시겠지만 오늘은 제 옆에 이재명 후보님 나와 계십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거의 매일 보는 것 같아서.
네.
<laughs>
<laughs> 네, 지금 저희는 오늘의 첫 번째 유세 장소인 인천 남동구 현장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어, 보이시겠지만 저희가 이동 중이라서 안전벨트를 둘 다 착용을 했다는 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평일 오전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어, 네, 우쭈쭈님 안녕하세요 하셨고요. 댓글이 빨리빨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유돌님이 이재명 후보님 건강 조심하시고요 하셨습니다. 그리고 응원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런 댓글들 많이 올려주시고 계신데요. 저희 오늘 방송 중에 실시간으로 댓글, 어, 소개해드리면서 함께 드리겠습니다. 어, 그동안 정말 전국 방방곡곡 많은 국민들을 찾아뵀지만 또 시간도 부족하고 또 아무래도 안전과 경호 문제 때문에 후보님이 점점 뭐 악수도 못하시고 사인도 못해드리고 사진도 찍어드리지 못하고 네, 더 많은 이제 소통을 하지 못해서 많이 아쉬우셨을 것 같아요.
이 작동이 안 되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 아쉬운 건 제가 책에 사인을 못 해드린다는 거예요.
네.
제가 사실 하고 싶은데 우리 캠프에서 난리를 치셔가지고, 그래도 우리 또 우리 캠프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참모들 얘기를 또 안 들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눈도 맞춰보고 해야 되는데 요즘은 차도 그냥 바로 유세차까지 바로 바짝돼 있는 바람에 지나가면서 얼굴도 한 번씩 못 보고 정말로 아쉽습니다.
그, 네, 이렇게 내리시면, 네, 내리시면 무대로 바로 이렇게 올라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조치를 취하다 보니까 많은 이제 분들과 눈도 마주치지 못하고 인사도 더 많이 나누지 못해서 아쉬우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후보님의 적극적인 의견으로 이런 자리가 만들어졌다는 점, 네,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K 이니셔티브는 일명 달려 라이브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거 해야 되는데 K 이니셔티브
T V T T V.
<laughs> 아, T, T, V 이렇게 아. 우리 강유정 대변인이 잘 안 어울리시긴 하지만 열심히 하시던데.
<laughs> 아유, 나름 어울리십니다.
<laughs> 아, 그래요?
다시 해볼까요? T T V.
네. T, V <laughs>
네, 일명 달려 라이브로 여러분과 저희 이동하는 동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려라, 이거.
뭐 백만 유튜버시잖아요.
백사십일만 됐는데요?
<laughs> 백사십일만, 네, 백만 유튜버시고, 네, 또 골드 버튼도 받으시고 네.
<laughs> 그 사이에 좀 늘었어요, 보니까. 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네.
소통의 달인 이재명 후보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어, 정말 기대가 되는 신가, 시간입니다. 그 대형 유튜버들은 보통 구독자 애칭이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너, 잘 모르겠는데요?
어, 뭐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조금 이제 더 친밀감이 떨어지니까 그걸 위해서 애칭을
제, 어디서 잼붕이라고 그러다.
잼붕이요?
<laughs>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laughs> 아, 뭐 잼붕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뭐 계시고 그래서 글쎄요, 잼 아무래도.
네, 내가 그런 건 아닙니다. 네, 네. 그거 왜 잼붕이라 그런 거예요? 붕이. <laughs> 그럼.
어. 아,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또 구독자 애칭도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래요?
네.
제안, 제안을 한번 받아보죠.
네, 그래서 댓글로 올려주시면 저희 방송 끝날 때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티비의 우리 동지들, 구독자 여러분을 뭐라고 호칭하면 좋을까를 한번 먼저 한번 들어보죠. 뭐.
네, 뭐
누가 좀 통제를 한번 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잼잼이도 있고요.
네, 천천히.
뭐 잼민이, 잼칠라.
잼칠라.
네, 그 친칠라 닮으셨다고.
<laughs> 제가, 제가 채소를 좋아하는데 사실은 그 채소 먹는 게 진짜 진짜
<laughs> 잼칠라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네. 잼칠라. 아, 비슷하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방송 내내 받아보고 마지막에, 아, 고길동도 있어요.
고길동. 아, 네, 고길동은 아주 오래된 별명입니다.
<laughs> 네.
제 별, 제 별명이죠. 네, 네.
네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애칭도 방송 말미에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 유세도 이제 열흘 차니까 어느덧 반환점을 이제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정말 네, 구석구석 다 다니셨는데 오늘 여러분 댓글과 함께 또 이제 유세 때 있었던 일들도 한번 되짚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네요. 네.
먼저 저희가 첫 번째 사진 준비했습니다. 어, 후보님은 여기 보시면 되고요.
아, 그렇군요.
네, 델리민주에서도 띄워주시죠. 네, 여기가 어딘지 기억나세요?
음, 아, 제가 지금 반도체, 반도체를 들고 있는 걸로 봐서는 화성?
네, 동탄.
화성, 동탄. 아, 네네네네.
네, 첫날 동탄 유세였는데 제가 이 사진을 가져온 게 꼭 그 전해드리고 싶은 인사가 있었어요.
아,
한 어머니가 이제 후보님께 꼭 인사드리고 싶다고 오셨는데 인사를 나누지는 못하셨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성남시장 시절에 성남에 사셨고 그때 임산부셨는데 어, 복지관에 수영장을 다니고 싶었는데 이제 임산부가 부상을 입을 경우에 복지관이 책임을 져야 되는 문제 때문에 입장 못하게 했대요.
음. 아, 네네. 음, 못하게 한다고.
그래서 인스타그램 댓글에 하소연을 했더니 그 시장 비서실에서 연락이 와서 이제 시장님의 지시로 수영장을 다닐 수 있게 됐다.
네네. 음.
그래서 건강하게 관리를 했고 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가 지금 여덟 살이고 같이 인사드리고 싶다고 왔더라고요.
아, 네네. 음. 아, 네.
근데 유세 때 이제 연설하시는 거 들어보면 성남시장 시절에 굉장히 행복하셨다. 제일 행복하셨다.
네.
그리고 성남시장 시절 행정에 대해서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말씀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제가 그저껜가, 어, 백범 기념관 갔을 때도 어떤 분이 자기가 당시에 임산부였는데, 아, 그분이 그분이에요?
네. 아, 그분이세요. 그분이 그때 오셨, 아, 그, 거기,
아, 거기도 오셨던 거예요? 화성에도 오셨던 거예요? 아니, 아닌데?
맞는 것 같아요.
사인 받아야 되겠다고.
네, 네, 오셨었어요. 아, 결국 받으셨어요?
어, 아. 결국 제가 해드렸습니다.
아, 그분이세요.
그, 아, 그래요? 그 얘기를 자기가 꼭 받아야 되겠다고.
네.
그래서 원래 안 하는 게 우리 원칙이잖아요.
어, 네네.
책임만 한다. 그것도 아예 안 하는 걸로 지금 방침을 정했는데, 성남에서 있을 때 임산부였다라고 말을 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제가 <laughs> 예외적으로.
네. 네.
예.
네.
근데 그분이 아, 근데 실제 그런 일들은 많았죠. 예를 들면 그게 사실 상징하는 바가 있는데 임산부가 오히려 운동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네.
그 특히 수영장의 풀이 가장 안전한데 이제 문제는 들락날락하거나 이동할 때 혹시라도 사고 나면 책임 문제가 있으니까 이게 안 받으려고 하죠.
음. 음, 맞습니다.
그걸 소위 행정 편의주의라고 공급자 중심의 사고죠.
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인스타그램 제가 그때 많이 볼 때니까 지금은 너무 바빠서 못 보는데, 근데 그런 얘기들이 많이 들어오면 제가 생각을 바꾸는 시범 케이스로 어, 이거는 수요자 중심으로 판단해야 된다.
음. 네.
그리고 우리는 공급자인데 그냥 대등한 공급자가 아니고 서번트다. 그러니까 시민들의 세금을 받아가지고 시민들을 위해서 복무하는 일꾼들인데, 아, 주인이 더 필요한데 귀찮다는 이유로 안 하면 이거 배신행위다.
네.
그래서 제가 마인드를 바꾸느라고 일부러 그런 지시를 직접적으로 많이 했죠. 일부러.
어, 네.
알아서 하라 이렇게 안 하고 요거는 요렇게 해서 그래서 보완 장치를 해줘라. 뭐 손잡이를 해주든지 안 미끄러지게 하든지 하고 받아라 라고 해서 많이 바꿨는데 아마 그분이었던가 봐요.
음, 네. 어, 그래서 예전에 또 말씀하신 게 민원을 찾아오는 공무원들을 칭찬 많이 하셨다고.
아, 그렇죠. 뭐 칭찬이 아니라 승진시키죠. <laughs> 순서를 매겨가지고 이제 과장 승진 대상자들 쫙 놓고 어, 가장 많이 발견해온 사람 봐서, 물론 다른 것도 보죠.
네. 어,
근데 이걸 주요 요소로 평가해가지고 이게 제일 많으면 똑같은 조건이면 이 사람을 승진시켜주고 공개적으로 얘기도 해줬죠.
음, 네. 어,
그 성실하게. 지침을 일단 잘 이행하는 거고, 민원을 발견하려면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 소통해야 되고, 그러면 뭐 주민들 입장에서는 고맙죠.
네. 그렇죠.
물어보기만 해도 혹시 뭐 불편한 거 없으세요? 뭐 해드리면 안 될까요?
음,
뭐 고칠 거 없어요?
네.
이렇게 물어보는 공무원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요.
성남에는 많았죠. <laughs>
어, 그래서 그 성남시정, 성남시장 시절의 행정에 감동받아서 이렇게 또 현장에도 인사하러 오시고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또 뭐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
제가 대한민국 국가 공무원들도 그렇게 바꾸려고 그럽니다.
어, 좋습니다. 근데 <laughs> 이제
네. 전국의 그 민원이 연간 거의 이천만 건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근데 그 반복 민원들이에요. 서로 괴롭죠. 근데 그거는 진짜 진지하게 얘기를 듣고 해소를 해줘야 돼요.
음, 음,
해결하든지 안 되는 걸 알고 포기하든지.
음,
이게 국력 낭비거든요. 개인은 고통스럽고 평생 원한되고, 공무원은 업무가 계속 늘어나고 반복 민원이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국력 낭비다. 그러니까 이거는 누군가가 듣고 그 전담 부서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네.
제가 성남의 공갈조라고 그 들어봤어요?
<laughs> 공갈.
<laughs> 그래 뭐 조폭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공공갈등 조정관,
아, 공공갈등조정관.
조정관 이걸 만들어가지고 이 민원에 이 충돌하는 민원이나 어려운 민원들을 다 듣고 조정을 하라고.
아, 아,
안 되면 또 마지막은 제가 하고.
아, 공갈조.
공갈조. <laughs> 그 저기 대통령실에 그걸 둘 생각입니다 지금.
공갈조.
공, 공갈 담당 비서관. 공공갈등 조정 담당 비서관.
아, 네. <laughs>
<laughs>